장거리샷을 어디서 연습할 수 있을까? 아, 어렵다.
아, 왜 안 맞았는지 알겠다. 숨을 안 참고 있었다.
음. 어, 위치 비슷하네요.
어허. <coughs> 난 끝나는 지점 찍어줘야지.
보고.
오.
프리모스크 가자. 잠깐,
뭘 찍어놓고 안 나가냐?
잠깐. 어디 가지? 팜 가자, 팜.
아, 잘
차 구해서 올라가도 되고.
비행기 이렇게 갔다.
고, 고니 형 어디가?
잘못 갔어. 이 근처에 작은 집 먼저 털면 되지.
차 있다. 일단 여기 타고 차 타고 이동하자.
차 어딨어?
어, 이쪽, 이쪽에 아무도 없다. 내 주변에 아무도 없다.
마, 막판인데 또 치킨 한번 먹읍시다. 난 치킨 두 마리 먹어야지.
시작부터 좋네.
뭐야, 뭐야. 누가 섰어?
왜? 나 아니야.
아, 형, 형, 나야, 나야, 나야.
왜 쐈어? 어우. 그러지 마. 어우.
헨리 형, 그거 털고 갈 때 같이 가요?
음,
다들 이쪽 넘어와. 이쪽 넓네.
하... 아, 진짜 아이템 더럽게 안 뜨네. 그지같이.
그지, 맞아. 오늘 밤 주인공은 그지야.
We are, we are, we artists, baby.
아, 아리스드 베베.
나 오늘 예감 좋아.
안 좋아.
악상이 마구 떠올라.
안 떠올라.
어, 좋아, 좋아, 좋아.
뭐가 좋아?
에이케이 먹었어.
차 구해올게.
차 있어, 나한테.
나 오토바이 삼인용 차 있어.
나한테 유에이지 있어.
오, good shot.
차 타고 올라가자.
예.
이 집만 털고 갈게.
올라간다고 위로?
어디로 가?
내 쪽으로 오는 게 아니고?
너, 너 데리고 가야지.
아, 뚝배기를 못 먹었네, 그러고 보니까.
여기 이렙 뚝배기 있는데.
어디, 어디요?
나 데리러 안, 와, 안 와도 되긴 해, 준호.
근데 좀
형, 이래, 이래 뚝배기 어디?
나도 오토바이 있긴 해.
저한테 있는데, 저쪽에 있는데 좀 멀 건데요.
아,
아, <laughs> 헨리 형 차 어디 있어요?
쟤 에스제이 있는데. 야, 우리는 이쪽 털고 있자.
어, 제 쪽으로 있는데 한 분 오시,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엠십육 두 자루 탄 오 탄 백팔십 발에
어, 가야 되겠는데?
엠십육에 오 탄 드실 분 집 데리러 갈게요, 한 명.
나.
뭐가 이렇게 많이 먹었다고 부족하냐 벌써.
저 앞에 오토바이도 있다. 저 앞집 조심해. 내가 파란색 찍은데.
야, 너 엄청 멀리 있네. <laughs>
응. 아, 엠포 먹고 싶은데. 아!
왜?
이 집 이 층.
피달았어.
아니, 거기 말고 이쪽, 이쪽. 앞에. 이 층 가봐. 아, 엠십육은 일 층에 있었나? 이 층에 있었나? 가봐.
아, 깜짝이야.
어, 사이가도 있어, 씨.
아, 사이간 내가 버린 거야.
오케이.
근데 파츠가 없다.
백팔십 발이라며.
내가 먹었지, 구십은.
아, 그래? 차 타고 가자, 빨리. 여기 폭격이다.
연막탄이 몇 개야? 여덟 개 먹었어 벌써.
나 오토바이 있다니까? 로켓 태워가지고 왜?
폭격 피하러 온 거야.
아, 알았어. 이쪽도 안 털리지 않았냐? 이쪽 털고 왔어? 초록색?
몰라, 안 탄 거 같아.
글로 가야겠다.
총 쏘지 않았냐, 누가 방금? 누가 방금 총 쏘지 않았나?
난 안 샀어, 일단.
잘못 봤나?
아, 어떻게 배율이 하나도 없지?
배율 저 있어요. 팔 배율, 사 배율.
어, 나 하나 먹을래요. 아무거나 좋아요.
오토바이 누구야?
나야.
넌 학습 능력이 없구나. 방금 전에 오토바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몇 번을 얘기해줘야 되냐?
자, 저희 형 이해 좀 해줘요.
<laughs> 너네 형이야, 이제?
가끔 저래요.
정신이 나갔어.
그냥, 그냥 정신만 나가면 모르겠네.
슬슬 졸린데?
주영이 뭘 자꾸 쭈말쭈말 쭈말.
<laughs>
아, 웃겨.
졸려서.
아니, 혼자 파밍하는데 심심해서.
심심할 수 있지. 그럼. 너는 방,
총도 한 번씩 이렇게 쏴주고.
우리 우승의 주역.
너는 방, 너는 방송해야겠다.
어? 뭐야?
어?
주영이가 쌌다고.
지금
나, 나, 저요, 저요, 저, 저요. 저 쏜다고 얘기하고 쐈는데.
음.
<laughs> 진짜, 아, 저 형은 말하고 해도 몰라.
여기 사 배율 또 있다.
이 사람들이 아주 그냥, 응.
나 배율 좀 줘요. 남는, 남으시는 분, 아무나. 아,
탄창 구합니다.
대용량은 저도 하나밖에 없고요.
난 배율 구합니다.
이쪽 밀타 들어가는 길 아닌가? 좀 불안하다.
여기 있다, 탄창.
여기까지 가고.
대용량.
너 왜 내 차 타고 오냐? 열받게. 요, 요르밖에. 여기 에스케이에스 있어.
어, 여기 에이케이 있는데 에이케이 필요하신 분 에이케이
탄창 어딨어?
내가 먹었어.
있다. 여기 에이케이 있어요. 필요하면 드세요.
내가 뭘 들고 있길래 무게가 이렇게 꽉 찼지? 치크 패드 소형기. 드링크, 총알도 몇 발 없는데? 아, 연막탄 들고 있구나. 아이, 어쩐지.
홀로그램 필요한 사람.
아, 홀로그램 있어. 아, 루키 거기 왜 갔어? 내 집인데.
<laughs> 형 여기에 별거 없어.
아, 기분 나쁘네.
에이케이밖에 없었어. 쓸만한 거.
복수할 거야.
칠 밀리미터 필요한 사람.
나.
여기도 에스케이, A, 에이케이 있다. 에스케이 된다.
야, 여기. 어, 여기다 버렸다.
홀로그램 이 집에도 있어.
이 집에다 버렸다. 타고 가자. 일단 뭉치자.
배율도 필요하고.
개뻥치고 있네, 여기. 씨, 칠 탄 없구만.
그래?
그래라니.
버렸는데? 버렸는데? 오십 명.
아, 옥상, 옥상 안 갔다 왔다. 루키 뭐해? 거기서?
저분들 오길 기다려.
여기 아래 홀로그램 있어. 홀로그램 챙겨. 너 필요하면.
홀로는 있는데 배율이 없어서.
홀로, 홀로.
이십 털었나?
저 배율 먹었어요.
그냥 거기 오면서 웬만한 거 다 털었어요. 오면서 있는 집들은. 배율 주세요. 배율, 배율,
어, 옆에 보급이다. 팜에 보급이다.
어디, 어디, 어디?
배율, 배율, 배율.
얼어 갈까?
어디?
째자, 빨리.
어디 보고.
빨리 가서 먹을까, 하면?
들어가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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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으,
자리 좋은데? 떨어지는 자리?
떨어졌어?
어.
먹어, 먹어, 먹어. 어머 해줄게. 뭐야?
카고팔이다. 아이, 카고팔 쓸 사람 써라.
아이씨, 개구리야. 타, 빨리, 빨리.
내가 쓴다 그러면?
어.
어, 제가
배율 주세요.
어,
쓸라 그랬는데.
배율.
써요, 써도 돼요, 써도 돼요. 갖고 가요, 갖고 가요, 갖고 가요.
오래 걸린다.
오 탄 풀게, 여기. 오 탄 백이십 발. 방금 전에, 그리고 그거 버렸는데? 엠십육?
어, 충분해, 충분해.
오타가 어딨어?
나. 난 다 있어.
배율 남는다고 하신 분.
일로 와요. 치크 패드 줄게, cheek pad. Cheek pad 가져가. 치크 패드 소형기. 여기 있어요. 치크 패드 소형기.
야, 차 온다.
차 온다, 이동하자. 치크 패드 소형기 먹, 빨리 이동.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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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차, 차 지나가네.
아까 사배율 남는 분 있으시지 않았어요?
야, 파란색, 저 어디로 갈 거야? 파란색 와, 파란색.
야,
옮기고 드릴게요, 옮기고.
아, 네.
야, 바, 바, 방금 봤냐? 오토바이로 보급상자 못 떨어지게 했잖아.
어.
그러니까 연기가 안 나네.
이 집 털렸지? 안 털렸나?
너 바보냐?
털렸네.
너 여기서 엠십육 먹었잖아.
아, 그러네. 지하, 지하 가볼래?
거기는, 거기는 위험할 것 같은데? 어, 가봐, 한번.
일단 여기 대기하자, 여기, 우리.
여기 털렸는데?
여기? 지하?
아, 여기 입구에 문 열려있는 거 보니까 누가 지하 왔다 갔는데?
그래?
여기, 여기 초소에 문 열려있어.
다배율, 예.
감사합니다.
뭐야, 깜짝이야.
털렸네.
누구 전화 온 거야?
털렸네, 털렸어.
나는 소음기 생겼으니까 굳이 쓸 필요가 없... 오! Sorry sorry sorry. 잘못 썼어. 소염기랑 아까 챙겼죠? 소염기랑 치크 패드.
네, 챙겼어, 챙겼어.
음.
줄어드는 거 보고 가자.
그래요?
아이템 다 어때?
난 짱짱해.
엠포 쓰는 사람 없지, 우리?
어, 개머리판 줘?
아니?
어디로 가요?
엠포 있으면 나
이게
또
주면 좋아.
지하로, 지하로 들어가요?
보급 온다. 아, 보급 저 위에 떨궜다.
저건 좀 멀다. 아니, 지하 들어갈 필요가 없어. 무기 없잖아, 이 안에.
여기서 대기하게.
나 엠포나 뭐 그런 먹을 거 없나?
아, 졸려.
엠포나 스카, 어, 총소리.
어, 뭐야.
어?
일단 여기 와, 들어가, 대기.
여기 다 털렸어.
자, 어디로 주나? 오케이. 가야 돼요, 절로 이제.
여기 가자.
이제 한, 이제 한 대로, 이제 한 대로 움직이자.
파란색 찍은 데.
두 대 말고.
아, 거기 높아서 좋아. 그쪽.
음, 파란색 찍은 데 가자.
괜찮아, 거기. 어.
뒤에 절벽도 있고.
이제 한 대로 간다잉?
너 어디 가냐?
언제 다 탔대?
아, 아까.
좀 위험한데.
지영아 지금 너랑 나랑 피달아 있는 거 아까 내가 들이받아서 그런 거야? <laughs>
어. 어, 어. 뭐야, 여기. 저 보급이다. 먹을래?
이미
빨리 가.
아, 먹을래? 어떻게 갈래?
먹지 않았을까? 아까 전에 그건데?
아, 근데 불이 꺼져야지, 우리가.
먹었어도 불 안 꺼져. 스톱. 어, 헬멧 삼. 데키.
빨빨빨빨 빨빨빨빨.
끝. 난 다 먹었어.
타타타타타타타타타 그럼 타타타타타타.
여기 토미건 있었는데.
토미건은 안 쓴다.
저 집 간다. 차 있을 수도 있어.
없어, 없어. 내가 작은 집 갈게. 총 나오면 얘기 좀 해줘, 좋은 총.
야, 여기 너무 근데 사방이 언덕 쪽은 안전하고. 야, 여기 내려온다 저기.
어디?
엔더블유 삼백삼십. 차도 있고.
엔더블유.
보급 쪽, 보급 쪽.
총은 못 봤지, 아직. 얼마?
오토바이.
어디야?
오토바이 지나간다. 차도 안 대고.
차를 맞춰. 실패.
됐어, 됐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총알 아껴.
총 없냐, 총?
I have no gun.
아이씨, 엠포나 스카.
오 밀리미터 많은 사람.
없어.
으, 아이고 다리, 아이고 다리.
오탄 아까 내가 거기다가 백 발 버려줬는데?
어, 근데 나 육십 발밖에 없어.
얼, 얼마나 갈겼길래.
저, 저기 보이는 것 같은데? 잠깐만.
쟤네 우리 잡으려고 집 준비하겠지, 쪼겠지.
거기 보이지 마, 대가리.
어, 고개 내민다.
찾았어? 어디에요? 찾았다.
언덕이 언덕.
봤어요? 나 소음기야.
잡으러 갈래, 어떻게 갈래?
어디, 어디, 몇 방향이라고 했어?
이 방향, 이백오.
몇 발 맞긴 맞은 것 같은데.
야, 줄었다. 우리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되네, 어차피. 반대로 가야 되네.
아씨, 차 타고 가자.
근데 왜 쟤 한 명이지? 버려, 쟤?
버려, 버려, 버려. 차 타고 가자. 차, 차, 차 타봐. 나 믿어? 아씨, 저 앞에 저기 있네, 씨. 저기 에스이.
밀어.
저 잡아, 저 잡아, 잡아, 저, 저 잡아. 기절. 왼쪽 뛴다, 왼쪽. 왼쪽 나무, 나무, 나무.
오른쪽도 있어, 오른쪽도. 아이. 루키야 살려줘야 돼.
이렇게 일단, 일단. 나부터 살리지, 일단.
거의 다 살렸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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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숨을 데가 없다, 숨을 데가 없어.
빨리 내려와, 내려와.
아우씨.
아, 숨을 데가 없어, 여기. 아이씨.
또 황제왕이 이렇게 일을 하나 냅니다. <laughs>
아, 왜 이런 데를 세우냐.
아,
있는 거 봤다며.
아, 어, 봤는데 진짜 있네.
아, 이 진짜
내 거에,
야, 야, 온다.
이거.
왼쪽도 있다, 하나?
근데
내 거에 의료용 키트 하나 있어.
루키야, 내 거에 템 많아. 내 거에 템 가져가.
일단 우리 여기 언덕 먹고.
피 빨 수 있는 거 되게 많아. 황지훈 내 거 먹어. 내 거 차 뒤에 있어.
또 어디 있어요, 애들?
한 새끼 어디 갔지?
차, 차 뒤에 박스 내 거야. 빨리 먹어, 가서.
저기다.
지 혼자 살아남고 지 혼자 놀고 있네, 씨. 짜증나.
아, 저쪽에, S 쪽에 하나 뛰네. 아, 싸운다.
야, 야, 키트 좀 줘. 구급상자나 뭐 이런 거.
내 거, 근데 나, 나 시체가 멀어.
내 거에 있댔잖아.
내 거에 있어.
너 어디 있는데?
저 나무 앞쪽, 어.
저, 저 나무?
아, 저쪽 언덕에, 언덕에 있다, 언덕.
아니, 야, 루키 거에 구급용 상자 많다니까? 내 거에? 루키가 다 먹은 거라니까?
잠깐만요.
아이씨, 왜 아이템 안 먹어줘. 짜증나게.
형 어딨어요? 저 있구나.
나 여기.
앞에까지 어차피 이동해야 돼.
형 어떻게 기어갈까?
군용조끼는 버린 거야?
어, 재영아, 네가 방금 전에 본 데 있잖아. 네 뒤에 언덕에 하나 있어.
진통제.
어, 저기 있다고?
언덕 쪽으로 올라가 있어. 아니, 거기 말고 반대편 뒤에.
여기?
어, 그 언덕 보이지? 그 언덕에 있어.
아,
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 맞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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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에 있어요.
일단 나 절벽 쪽으로 갈게.
거기서 그 둘, 둘
거기 내려가면 백사장이야, 항준. 가면 안 돼.
알아, 알아, 잠깐만, 씨발.
싸웠는데 하나가 위로 올라갔거든요, 그쪽으로.
내려가면 백사장이야. 그냥 전진하는 수밖에 없어.
아, 소음기 소리 난다.
완전 백사장인데 글로 가서 뭐해. 안 돼, 안 돼.
어, 재영아, 아니, 네 옆쪽. 아까 전에 뛰어온 방향 쪽으로 해갖고, 어, 그쪽 방향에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애들 있다.
어, 저기 뛰어간다. 저기 뛰어간다. 봤다, 봤다. 엔 십오 방향에서 애들 뛴다.
소음기 누가 먹었냐?
소음기 내가 먹은 것 같은데?
안 챙긴 거 같은데, 둘 다?
소염기만 갖고 있네. 아, 소음기 안 있네.
아니, 소음기 거기 있다니까 왜 안 갖고 갔냐?
저기 있다.
어, 거기 보이지?
카구팔이다. 아닌가? 핵 무서워.
그건 아닌 것 같아.
헨리 형 어디?
아래에 있어. 차 뒤에 숨어.
차 밖에 터져 있네.
항준 자기장. 루키 진통제랑 그런 거 다 빨아, 계속. 틈 나 되더라.
야, 근데 너 너무 개활지로 들어가는 거 아니냐?
어쩔 수 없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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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 날아온다, 날아온다.
뒤, 뒤.
아씨. 아. 헨리 형 따라가다가, 아씨.
차 온다.
차 타고 빠져나왔네, 쟤네. 일로 와.
쟤는 내려올 생각 없이 저러고 있는 거야?
팬이 형, 내 거에서 구상이랑 먹을 거 먹어요. 너무 계열지긴 한데.
깡진이 뒤쪽에 있는 애들 죽었겠다. 어떻게 나와, 걔. 죽었네.
그렇네.
새끼 웃긴 놈이다. 들어가서 후딱 먹고 올 수 있냐, 너?
못 먹어.
아, 가까워요, 가까워.
먹을 수 있는데.
너 내 거에서 아까 키트 안 꺼냈냐?
몰라.
아니, 구상도 세 개인가 있는데?
빨리 먹고 나와야 돼, 빨리. 바로 들고 나와. 엎드리지 말고 바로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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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안녕.
에이. 구급상자만 땡겨서 나오지, 왜.
어, 그래도 오 등이네.